보리가 다 익어서 노래요. 황금보리밭. 여기는 정북 종토성이에요. 오늘 라이딩 문백면 출발합니다. 정북 종토성을 출발해서요, 오천길을 따라서 쭉 가다가 오창읍으로 빠질 겁니다. 그래서 문백에 가서 아주 아름다운 임도를 몇 군데 타고요, 돌아올 거예요. 금계국이 예쁘게 폈어요. 금계국이 예쁘네. 노란 금계국.
요새 한창 낚시, 낚시할 때인데, 봄에. 낚시 잘 될 텐데.
아유, 우리 인형님 불쌍해.
에?
해피가 안 나오니까 인형이 아주 풀이 반은 죽었어.
좀 괜히 있어.
에이, 두 달 금방 가. 금방 날 거야. 완치돼서 금방 나올 거야. 파이팅! 해피!
<laughs> 아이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겠구나, 오늘.
올라가요. 발결교.
미호천 달걀교 아름다운 곳.
오른쪽!
인형 누나, 내가 놀아줄게. 해피님 대신.
어떻게 놀아줄 건데?
어떻게 놀아주지? 자전거를 타면서 쎄쎄쎄를 할 수도 없고 참.
딱 이어주면 되는데 안 이어졌네.
우회전.
그래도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쉬었다 가요. 엄마야, 엄마야, 나는 분명히 인도로 가는 거야. 사방팔방 막 두서없게 펴있는 이 금계국들, 저 어쩌면 좋아? 임도를 금계국이 다 차지를 했어요. 문백 정밀 기계산업단지 임도 시작. 여기 임도 조심해야 돼요.
이씨야, 여기
갑자기 놀갱이가 막 튀어나와요.
빨간 꽃도 있어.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임도라서 동물들이 시도 때도 없이 튀어나와.
와, 뱀딸기 많다!
임도가 좀 우거졌어요. 뱀딸기 천지네.
아유, 딸기! 뭐, 뱀딸기가 벌써 나왔어.
아이, 저거 먹으면 밍밍해. 니 맛도 내 맛도 없어.
나오는 거 아니다, 뱀딸기?
아이고, 우리 양 회장님, 이 풀밭을 반바지로 오셔서 어떡해. 어, 어.
내가 볼 때는 양 회장님도 좀 탔었나 봐. 그냥 그냥 잘 되는데?
시원해서 좋다.
아무도. 와, 여기는 잔디가 많네.
어떻게 거기다가 살짝 숨겨가지고 져놨구나. 교묘하게.
여기서는 안 보이잖아.
그게 유일하게 그 새가 그 집 근처에다가 왜 막 짓잖아.
어.
그래서 얘도 아이 지랄하고 환풍
알 색깔이 무슨 색깔이야?
새를 개만 오고 왜.
근데 알은 놔놓고서 왜 주변에도 없고 어디 간 거야?
우리, 우리가 사람이 있으니까 먹이.
알이 네 개나 다섯 개 뒤에.
얼른 오셔.
아이, 시원해.
진짜 여긴 시원하다.
쟤 누구야? 째짤거리는 애?
아까 문백이, 문백임도는 더웠는데 여기는 엄청 시원하다.
응.
저 새소리가 정말 이쁘다.
저 산속인가 보다.
깨꼬리야?
아, 깨꼬리 아닌 것 같고 호랑지빠귀?
어디 어디 있어?
걔네들 같은데?
어?
안 와봤어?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양천산으로 알고 있어요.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늘 엄청 좋은데.
시원한 그늘에 예쁜 새소리까지 천상이 따로 없다.
아, 여긴 진짜 시원하다.
이야, 여기 엄청 좋다, 그늘.
오!
아, 여기 이런 데가 있었어? 저수지가 산속 저수지. 저수지 봐.
뭔 저수지요?
저기네, 저수지.
아,
저수지가 있긴 뭔 저수지요?
어디, 어디?
저, 저수지래.
저는 뭐, 무슨 저수지인지는 몰라요, 저거.
아, 보인다.
멋있다, 여기.
산속에 소류지.
여기 완전히 오지네, 오지.
내려가긴 잠깐 내려가는데 진짜 꽤 올라오네.
그러니까. 잠깐 내려가고, 임도를 꽤 많이 타네. 아니, 이거, 이거 숲도 엄청 멋있다. 이거 무슨 숲이야? 나무 딱 심어놓은 거, 이거.
나도 몰라요. 우리 미씨님은 신랑을 과대평가하는 것 같아. 나를 만물박사로 생각해.
왜?
나한테 물으면은 내가 다 아는 줄 알아. 이천십팔 년 완공한 사양리 작업임도래요.
꼬부라져라, 꼬부라져라.
여기 내려가면 끝인가?
아니지. 여기 내려가면은 저쪽에 옥성 저수지 임도 올라가야지.
아우, 이거, 아우.
아, 또 기름 먹었나봐, 당신 거.
아우.
뒷바퀴가 그래, 앞바퀴가 그래.
뒷바퀴가 그런 것 같은데?
에이. 어떻게 맨날 브레이크에다가 기름을 맡겨갖고 빽빽거리게 만들어. 그래도 여기 축사는 잘 있는 거야. 산속에. 동네에 있으면은 동네 냄새 나잖아.
오른쪽으로 깎는구나?
옥성리임도 새로 생긴 임도. 여기도 몇 년 됐는데 처음 와봐요. 저 위쪽 임도로 다녔었는데.
우리 여기 올라가다 보면 밤나무 있는데 거기잖아.
냉. 옛날에 우리가 다니던 데가 여기 이 길이네.
여기서 만나는겨?
어. 여기 밤나무 있잖아.
옛날에
응.
밤 주스러 왔었지, 우리 단체로.
기배, 기배님이 왜 밤 체험 그거야?
몇 번 왔지?
거기야?
어.
아닌가 보다.
요호. 왜요? 여기도 있네? 임도가. 저건 어디 가는 임도야 또. 사방 뚫어놨네.
그건 저쪽이 왼쪽인데요.
오빠 이리 와. 어, 길 어떻게 알아?
오빠 GPS 내가 나눠줬잖아. 숲체험 해요. 와,
와, 애기들 재밌겠다.
그러게.
하나, 둘, 셋, 달려!
와!
와.
야, 보내! 자전거 보내요!
어릴 때는 나 나무 잘 올라다녔는데. 와! 요!
와, 이거 공장인데. 크다. 크게 짓는 거네.
달럭 달럭. 미씨, 뭐 이런 데가 있어?
에? 됐다.
와, 이게 경사도가 얼마요?
안 와본대, 안 와본대. 아,
아우, 십이 도 넘어요. 십오 도, 십오 도는 될 것 같은데. 경사도 볼 수 있는 거는 미씨한테 있는데 미씨가 안 보네.
아. 지웠어?
누가?
오빠 비, 지웠대.
아이고,
아니, 지우, 오늘 지운다고 하기에는 오늘 너무 이른데.
어쩔.
어.
냐옹, 냐옹. 냐옹. 냐옹, 냐옹.
<laughs> 찍찍 멍멍.
냐옹, 냐옹.
어째 빵꾸난 것 같아?
너무 복잡해 이대로 미칠 것 같아. 머리가 빙빙 돌고요.
충북 자전거 종주 코스 오창저수지로 향해 가고 있어요. 마늘밭.
처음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 좋다.
거의 거의
어디가 벌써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와, 오, 어디, 아니야, 어디가 막 떨어져 있네, 어디.
벚나무 열매 떨어지는 것 같은데 벚지? 어디 떨어지는 거였어요?
응.
가슴을 펴고
나 거기 커피숍 가면 나 커피
가르며 우리 이제
지난주 안 타도, 안 타도 뭐 아프다고.
나무와 새들까지 모두 함께 노래해. 우리 모두 함께 즐겨요. 언제라도 자전거는 내 친구.
오창저수지 무나미.
옷이 그렇게 팔락팔락팔락거리면 더 시원하지. 그지? 그런 게 있지.
와, 여기 무나미가 굉장히 크다. 거대하네.
아, 뭐.
이거, 후, 유,
바람이 분다.
으차.
바람이 분다. 즐거운 산으로 가자.
아, 시원해.
모두 다 함께 타고 시원한
아, 그늘 좋다.
여기도 벚꽃나무가 엄청 커요.
음.
그늘이 엄청 좋으네요. 벚꽃 그늘이.
아유, 시원하다.
자전거는 내 친구. 이제 다 훌훌 털어버려 가슴을
미호천. 발밑에 보면 안 돼. 발밑에 보면 어지러워서 떨어져.
먼 데를 봐, 먼 데.
새들까지 모두 함께 노래해. 우리 모두 함께 즐겨요. 언제라도 자전거는 내 친구.
오늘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아직 안 됐어. 오십삼 킬로미터?
너무 심심해. 아우.
아니, 심심하면 어쩌라고요?
왔는데 어디 더 도로 데가 없지?
<laughs> 집에까지 타고 와.